안녕하세요. 댄싱 학습소장 김경학입니다. 어, 오늘 영상을 위해서 팀 빅터스이자 힐러진 김동현 라이더가 수고해 주셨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스텝은 찹더팬이라는 스텝입니다. 내가 기본 스텝 거의 다 하였고 이제 뭐 더 이상 할 게 없다, 이제 뭘 했으면 좋을까 싶을 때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스텝 중에 하나죠. 찹더팬 일단 영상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스텝부터 보시면 heel carving이 먼저 들어가고, 그리고 toe carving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자, 한 발로 heel, 그리고 같은 발로 반대쪽으로 뛰면서 toe, 그리고 피터팬처럼 떨어지면서 heel, 그리고 다시 똑바로 서면서 toe carving으로 마무리하는 루틴인데요. 전체적인 모습을 보시게 되면 heel, toe, 그리고 한 발로 서면서 다리를 뻗고 상체를 반대쪽으로 대어주면서 균형을 잡으시고, 그리고 반대쪽으로 뛰면서 다시 어깨를 carving 반대 방향, 그리고 발을 반대쪽 carving 반대 방향으로 떨어주면서 다시 carving을 잡아주시고 원래 스탠스로 서시면서 toe carving으로 마무리해 주시는 루틴이죠. 자, 그러면 라이딩하는 모습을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라이딩하는 모습 보시면 자, heel carving 들어가고, 그러고 난 다음에 toe carving이 들어가고 난 다음에 한 발로 뛰면서 heel carving, 그리고 상체가 반대쪽, 그리고 다리를 뻗으시면서 반대쪽에 균형을 주시고 반대쪽으로 뛰면서 피터팬으로 떨어질 때 carving 반대쪽으로 어깨 눌러주시면서 균형을 잡아주시는 거죠. 자, 이렇게 떨어지실 때 반대쪽으로 다리 누르는 반대쪽으로 어깨를 끝까지 밀어 넣어 주셔야 균형을 잡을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처음에 손으로 그리면서 영상을 찍은 게 있어요. 그 영상에 보시면 어, 데크의 균형에 관련돼 가지고 제가 설명을 좀 한 적이 있는데요. 어, carving의 반대쪽으로 상체를 떨어뜨려 주셔야 carving을 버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찹더팬을 연습하실 땐 그런 부분 유의하시면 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학습소장 김경학이었습니다.